아야, 잇몸이 부었네. 어서 오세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잇몸이 부어서 왔어요. 엑스레이 찍어볼게요.
네, 엑스레이를 보니 잇몸이 약간 내려앉으셨습니다. 이는 노화로 인해 치주 조직이 점차 퇴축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원래는 치아 뿌리가 치조골이라는 잇몸뼈로 단단히 지지되어 있어야 하는데 잇몸이 내려앉으면서 뼈와 잇몸 사이에 미세한 공간이 생깁니다. 이 틈으로 세균이 침투하면 치주염 같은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잇몸이 다시 살아나지는 않나요?
노화로 잇몸이 내려앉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원래 상태로 다시 되돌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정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하시고 꾸준히 관리하시면 치주염과 같은 잇몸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생의 꿈을 안고 머니교회에 왔는데 영생은 물 건너갔고 늙어가며 장수하라는 말만 남았네. 사이비 이머니 교주야! 사기꾼!